자, 라이트쎈 67쪽 보겠습니다. 자, 정의역을 줬습니다. F랑 G랑 같은 함수인지. 자, 같은 함수란 말은 대입했는 뭐 A를 대입했으면 여기도 A를 대입했을 때 그 결과가 같으면 이거는 함수와 같은 거다. 자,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F-1 넣으니까 얘는 2가 나온다, 그치? 그러면 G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얘도 2가 나오고, F에다 0을 넣으면 1이 나오고요. G에다 0을 넣어도 1이 나오고, F에다 1을 넣으면은 2가 나오고, G에다가 1을 넣으면 얘도 2가 나오네. 다 같다, 그치? 그래서 얘는 같은 함수이다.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? 자, 여기도 볼게요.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읍시다. 그럼 얘는 마이너스 2가 나와. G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은 1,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0 나온다, 그치? 아, 얘는 다른 함수다. 하나라도 다르면 다른 거. 그쵸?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. 자, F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이 나오고, G에다 마이너스 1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3 같고, F에다 0을 넣으면 0이 되고요. G에다가 0을 넣으면 0이 되고요. 그 다음 F에다가 1 넣어야 되겠죠? 1 넣으니까 1 더하기 2니까 3이 되고, G에도 1 넣으면은 3이 되니까 얘는 같은 함수다. 됐어요? 자, 이렇게 x값이 정의역이 이렇게 정수로 몇 개 줬으면 그것들만 확인하면 되죠. 근데 얘는 그게 아니야. X의 범위가 따로 주지 않고 그냥 모든 실수에서 판단하란 말은 말 그대로 완전히 똑같아야 된다. 자, 우리 절대값 있으면요, 범위로 나눌 수 있겠죠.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부호 그대로 나오고요. X가 0보다 작으면은 앞에 마이너스 붙는다. 그래서 얘네 둘이 비교해 보니까 같네. 그래서 얘는 서로 같은 함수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렇죠? 식으로 됐을 때는 완전히 똑같아야 된다. 자, 그 다음 x는 마이너스, y는 마이너스 2x의 그래프를 좌표평면 위에 나타내는데 x의 범위를 줬습니다. 범위를 주면 우리 점만 찍으면 됩니다. X에 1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고, 아니 1이지. 1일 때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. 2 넣으면은 마이너스 4가 되고요. 3 넣으면은 마이너스 6이다. 그러면 요렇게만 찍으면 되고, 실수라 그러면은 우리는 직선으로 연결합니다. 뭐 0 넣었을 때 0이고, 뭐 넣을까? 2 넣었을 때 마이너스 4 아까 있었죠. 그럼 얘네 둘이 직선을 연결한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다. 됐죠? 자, 함수인 것을 판단하라. 우리 그래프를 보고 함수일 때 판단할 때 제일 선생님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은 세로로 선을 그립니다. 왜? x값 하나에 y값 하나씩 연결돼야 되는데 얘는 요 x 하나에 y값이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어. y값이 두 개 있다. 그치? 그래서 x, 얘는 함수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함수가 된다고 볼 때는요, 우리 세로로 선을 그렸을 때 선이 하나씩만 겹쳐야 돼. 원처럼 이렇게 있으면 두 개 겹치면 함수가 되지 않는다.
자, 얘도 세로로 선을 그려봐도 어차피 다 하나씩 만난다, 그치? 그럼 얘도 함수가 된다. 얘도 세로로 선을 그려보면 하나씩 만나니까 얘도 함수가 가능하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?